않는 지식인, 침묵하지 않는 우파 패널, 대한애국당 현 사무총장 박태우 사무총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날씨가 좀 덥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이 보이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 대한 열정만큼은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어제인가요? 엊그제인가? 우리 문재인 씨가 취임 2주년 기자회견하는 내용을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무슨 뭐 소통 정권인지 불소통 정권인지 대다수 국민과는 따로 놀고 있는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 아, 이 사람들이 소위 주사파라는 사람들이 말만 하면은 국민화합, 국민통합 이야기하면서 또 무슨 국민주권 민주주의나 이런 이야기하면서 하는 짓을 보면 무슨 달나라에서 온 외계인들입니까, 여러분? 대다수 국민들이 반대하고 대다수 국민들이 원치 않는데도 몇 놈에서 모여서 대한민국을 난도질하는 이 주사파 정권 퇴진하라! 북한이 이스칸데르 미사일이라는 소련제, 러시아제 개량 미사일을 쏴서 수도권이 초토화되는 이러한 무방비 상태인데도 대한민국이 안보하고는 아무 상관없다는 이 정권, 안파탄 무능 정권 문재인은 물러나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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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도 상식이 있습니다마는 이 이스칸데르 미사일 280km에서 500km 날아갑니다. 700km까지 소형 핵탄두 탑재해가지고 공중으로 쏘면 탄도를 알 수가 없어요. 다섯 발만 수도권에 쏴버리면 수도권이 초토화되고 2,500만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이 어디로 가는 겁니까, 여러분? 이 썩어빠진 문재인 정권이 NSC 한번 제대로 열지 않고 긴급회의니 뭐니 하면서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사장화시키고 우리 국민이 안보 불감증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나라를 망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들을 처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직했으면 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대한민국이라고는 안 했습니다마는 별로 미국을 좋아하지 않는 나라를 위해서 한 해에 50억 달러씩 군비를 지출하는데 5억 달러 내려고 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파탄낸 한미동맹의 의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은 주한미군이 평택기지에 여기저기 있습니다마는 정신적인 한미동맹은 이미 다 파탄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황인데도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경제 상황이 좋다고 그러고 청년 실업률이 25%로 역대 최악인데도 경제가 괜찮다는 이 문재인 정권, 우리가 이제는 끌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망쳐내는 문재인은 물러가라!
그렇습니다. 그들 스스로 9.19 군사합의가 절단하지 않았다고 그러는데, 아니 DMZ 내에서 활동만 군사합의고 대한민국을 향해서 미사일을 날리는 9.19 군사합의의 일조가 뭐예요? 서로 적대시 행위를 않겠다는 건데 미사일 쏴가지고 위협을 했으면은 그게 적대행위지 어떻게 적대행위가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정권은 이제 말만 열면 거짓말을 하는데 정말로 큰일 났어요. 우리 모두 힘을 합해가지고 이 다가오는 하계 정국에서 더욱더 열심히 투쟁해서 반드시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더군다나 유엔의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안을 위반했는데 이들이 아직도 이런 상태인데도 쌀을 주겠다고 어떤 미친놈은 개성에 가서 연락사무소에서 쌀을 주겠다고 그래요. 대한민국을 향해서 미사일을 준데도 쌀을 주겠다는 이 미친놈들 정말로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사랑하고 감사합니다.